마태복음 5장 13절로 16절 말씀 가지고 착한 행실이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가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어느 무더운 여름날 미국 메릴랜드 한 마을에 남루한 복장의 고학생이 나타났습니다. 서적 외판이었던 이 청년은요, 더위와 굶주림에 지쳐 있었습니다. 그는 <clears throat> 마을 입구에서 허름한 집을 방문했는데 한 소녀가 <clears throat> 그 학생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우리는 너무 가난해요. 그래서 책을 살 수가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고학생은 이마에 땀을 닦아내면서 시원한 우유 한 잔을 부탁합니다. 소녀는요, 쟁반에 우유 한 잔을, 우유 두 잔을 갖다 정성껏 담아서 그 사람에게 대접했습니다. 그 고학생은 소녀의 친절에 감동해서 수첩에다가 그녀의 이름을 적어둡니다. 그리고 나서 20년의 시간이 흘렀어요. <clears throat> 20년이 흐른 뒤에 이 메릴랜드 병원에 한 여성 중환자가 실려왔습니다. <clears throat> 병원장 하워드 켈리 박사는요, 의사들 총동원해서 환자를 살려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요, <clears throat> 1만 달러가 넘는 이 의료비 청구서를 받아들고 한숨을 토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청구서 뒤에 병원장의 짤막한 편지 한 장이 붙어 있었습니다. 20년 전에 저에게 <clears throat> 대접했었던 우유 두 잔이 이 치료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그 고학생에게 우유 두 잔을 주셨던 것이 오늘 그 소녀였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사람을 직접 흙으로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이 과연 뭐냐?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창조하셨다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인간의 성품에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사람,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닮은 성품이 우리 안에 들어있다는 걸 깨달아야 돼요. 인간 안에는 선이라는 성품도 있고요, 인간 안에는 착한 성품이 남겨져 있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입니다. 인간사 속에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선한 일을 한 많은 성품, 자비의 성품들이 우리 인간들의 마음속에 남아있다는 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한 사람이 베들레헴이라는 마을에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길에서 노상강도를 만났어요. 얼마나 잔인한지 거의 죽을 만큼 때리고 돈을 뺏었어요. 거반 죽은 사람을 버려두고 도망을 쳤어요. 마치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거의 죽어가고 있는 사람을 <clears throat> 발견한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이 사람을 돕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이 사람을 버려두지 않고 열심히 치료해줬어요. 거기다가 그 사람을 부축해서 주막까지 데려가서 방을 마련하고 쉬게를 해줬고 <clears throat> 주막집 주인에게 최대한의 치료비를 부탁했어요. 치료를 부탁했어요. 만일 치료비가 더 든다면 더 내가 나중에 돌아와서 지불하기로 이렇게 약속을 하고 치료를 해줬던 것을 기억합니다. 이 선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교훈을 주신 말씀입니다. 진짜 참된 이웃이란 다른 사람이 궁지에 몰렸을 때 외면하지 않고 도움을 주면서 진짜 이웃이 되어줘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clears throat> 너희도 가서 이렇게 착한 이웃이 되어서 사람들을 도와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 이야기를 다시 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길가에 버려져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에 빛이 있으면 세상이 밝아집니다. 산 위에 있는 동네에 빛이 있으면 세상이 그 빛을 환하게 비춰지게 되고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세상에 온전히 드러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소금과 빛인 너희들이 착한 행실을 보고 이 모든 행실이 사람에게 드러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보다 좀 더 정확히 이해를 하려면 먼저 오늘 이 얘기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우리를 향해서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라 라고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빛과 소금이 되라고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는 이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 라고 선포를 하셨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이 <clears throat> 놓치고 있는 사실 중에 하나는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이 말씀을 여기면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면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애써야 한다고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을 산상수훈을 통해서 사람들이 말씀하셨는데, 즉 산 위에 있는 산 위에서 가르치는 말씀이 이게 산상수훈인데 누구에게 예수님이 가르치셨냐? 오늘 마태복음 5장 1절 보면 예수께서 보시고 산에 올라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즉 많은 사람들이 산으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포함된 많은 무리들에게 가르친 것이 산상수훈인데, 그런데 우리가 누구냐면 마태복음 4장 24절 보니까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를 데리고 그들 오시니 그들을 고치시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당시 각종 약한 자, 가난한 자, 병든 자, 세상에 멸시천대받고 마음이 완전히 무너진 사람들입니다. 즉 예수님이 앞에서도, <clears throat> 예수님 앞에라도 나오면 뭔가 희망이 있지 않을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자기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감정으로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이 오늘 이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신데, 오늘 예수님은 세상에 예수님은 세상이 말하기 전에 처한 것들, 즉 당시에 가장 가난한 계층, 이 계층을 아마아렛 계층이라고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 굶주린 사람들, 힘든 사람들, 이 아마아렛 계층 사람들에게 오늘 예수님이 말씀을 선포하신 거죠. 오늘 마태복음 5장 3절 보니까 <clears throat> 우리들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이 말씀은요, 너희들이 복을 받으려면 뭔가 해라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 잘 들어야 돼요. <clears throat> 지금 가난한 너희들이, 지금 이 가난한 상태에 있는 너희들이 바로 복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예수님이 선포하신 것입니다. 애통하여 울고 있는 너희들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한 거예요. 예수님은 세상에 불쌍한 사람들, 하나님 앞에서 지푸라기로 잡는 심정으로 나온 사람들, 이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지푸라기라도 잡은 심정들, 주님 앞에 나온 사람들을 향해서 빛처럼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소금처럼 살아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너는 이미 세상의 빛이다. 너는 세상의 소금이다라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성도란 최소한 자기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하고 주님이 도와주셔야만, 그래서 주님이 도와주셔야만 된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온 성도들이 바로 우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최소한 우리가 뭔가를 열심히 해서 천국 가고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를 포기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것, 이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아멘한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항복한 사람들, 이제 우리 안에 우리의 이기심, 우리의 교만, 잘난 마음 포기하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셔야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백하기를, 하나님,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잘나고 대단하고 교만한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예수님의 피공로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성령님이 나를 바꿔주셔서 우리를 완악한 마음도 성품도 바꿔주시고 우리의 새로운 마음도 바꿔주시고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고백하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빛인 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소금인 채 하지 않습니다. 항복하면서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만으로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우리 안에 착한 행실이 나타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나는 엄청나게 대단하고 나를 기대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이유만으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성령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롭게 변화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라는 이 고백이 우리들의 삶 속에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연약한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오셔서 세상에 빛된 삶이 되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소금이 되게 하셔서 은혜를 주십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착한 행실이 뭐냐? 그러면 여기서 오늘 제목이 착한 행실인데, 착한 행실은 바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고 은혜 주셔서 행복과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이게 착한 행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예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께 나와서 구원을 선물로 받게 되는 이 은혜를 체험하게 하는 것이 이거 착한 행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님을 자랑하고 복음을 자랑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는 것, 이것이 착한 행실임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착한 행실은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의 착한 행실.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예수님이 우리의 십자가 피 흘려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착한 행실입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상명령을 주셨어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라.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들고 제자 삼아서 우리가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서 우리들이 변화되고 우리가 그래 착한 행실을 할 수 있도록 해서 사람들을 구원케 하는 것이, 이것이 착한 행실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변화시키셔야만 우리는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서두에 어느 미국의 고학생이 우유 2컵을 제공한 착한 행실, 20년 뒤에 중환자실에 실려갔을 때 고액의 병원비를 지불한 것은 그 병원의 병원장이었습니다. 그 고학생이었다는 말씀을 우리가 나눴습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가 그 선한 이웃이 되어주라라고 말씀합니다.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선한 이웃이 돼서 우리를 위해서 못 짓고 피 흘려 죽으시면서 우리를 살려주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이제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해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착한 행실을 할 수 있는 이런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가 선한 이웃이 되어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해라라고 가르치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주목할 점은 예수님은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왔었던 많은 군중들에게 소금이 되라, 빛이 되라고 말씀하지 않았어요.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가 빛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필요해서 마음 열고 주님 앞에 나온 사람들, 나온 것만으로 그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이 소금이고 빛이라고 예수님이 선포를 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우리나라 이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온 우리들이 바로 주님의 제자들이고 우리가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항복하며 나오면 나머지는 예수님이 대신 짐을 져주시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clears throat> 근데 그 짐을 내가 짊어지라고 해서 안 돼요. 바로 우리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와서 주님 항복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의 짐을 짊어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면서 이제 성령 안에서 우리가 착한 행실을 한다는 것, 이 복음을 전한다는 것, 이것이 착한 행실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가 복음 전하면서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우리를 사랑하셔서 착한 행실을 이루신 예수님, 지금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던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이제 그 말씀 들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clears throat> 예수님의 복음을 세상에 전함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바꿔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